밤 12시 5분 전부터 시작해서 새벽 4시, 5시까지 술을 고스란히 깰 때까지 있는 대로 주정을 하는데요. 나는 김정일이 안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 바쁜 분이 나를 개인지도 하겠어. 개인 관리 못 하잖아요. 우리 아버지는 아버지가 딱 한 번 주정이 시작되면 4시간, 5시간 잠이 가장 쏟아지는 시간에 죽음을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여차직하면 불을 막 싸지르려고 하고 사냥총에다가 사냥 옆탄화를 장전해가지고 이 허망한 세상 죽자고 이마에다가 이렇게 총구를 갖다 대고 안전핀 풀고 이렇게 하고 방아쇠에다 손을 대고 이렇게 흔들면 이건 쐈다면 그냥 이건 실수고 뭐고 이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총구에 매달려가지고 아버지 용서하세요. 잘못했어요. 뭔지 모르지만 잘못했어요. 이렇게 해서 회개할 제목도 없는데 회개하는 연습을 했으니 얼마나 예수 믿는 일에 도움이 많이 됐겠어요. 이러던 아버지 늘 소원이 뭐냐면 우리 아버지 언제 저거 숨 끊어지나, 이게 소망이었어요. 소원. 너무 무서우니까. 발자국 소리만 들으면 우리 어머니는 배탈을 해요. 배탈, 설사를 해. 얼마나 무서운지. 그러던 아버지가 완전히 비명횡사로 돌아가셨는데, 비참하게 돌아가시는데 어떻게 그 재산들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알거지를 만들어 놓고 저희를 뒷골목에다 처박아 놓고, 주민등록도 없이 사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뒷골목에 처박아 놓고 아주 부담 없이 돌아가셨어요. 이때부터 야, 산다는 일이 그렇게도 처절한 현실일 줄 몰랐죠. 아버지가 사라지면 두려움만 사라지는 줄 알았더니 아버지를 통해서 공급되어지는 모든 공급마저 사라진 거예요. 이때 아버지의 그런 비참한 죽음과 함께 저는 중학교 2학년 중퇴가 저의 공식 학력의 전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강사 선정에 막대한 실수를 하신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는 정식 라이센스라고 하나 있는 건 일종 보통 운전면허증 그거 하나, 이게 확실하게 있는 건 그거 하나야. 아는 건 예수님밖에 없고. 이런 비참한 놈이 그 기가 막힌 순간에 아버지 잃고 과부 어머니 돈 벌 줄 알아야지. 정말 바보 같은 어머니, 그 어머니하고 뒷골목에서 비참한 하루하루를 하루가 1년 같은 시간을 끔찍하게 보냈어요. 살인, 마약, 음란. 이게 일상으로 돌아가는 뒷골목에서 준비도 안 된 채로 그 기가 막힌 민감한 시기를 처절한 좌절감에 살다가 나중에는 이걸 이길 만한 용기가 없잖아요. 확 그어 붙이고 불을 싸질 만한 조폭이 될 용기도 없는 놈이지. 비참하기 짝이 없어. 내가 왜 태어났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야, 근데 지금 이렇게 돌이켜볼 때 제가 저의 삶에 고생 조금 한 거, 뭐 저 연배에 있는 사람들 이런 고생쯤은 다 했죠. 뭐 못 먹고 두드려 맞고 뭐 이런 것들이야 지나고 나면 다 잊혀져요. 어차피 몸뚱이에 일어난 일이니까. 근데 그때를 회상해서 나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거 하나를 꼽으라면 다른 게 아니고요. 다른 고생은 지금이라도 할 수 있어요. 근데 한 가지 가장 끔찍한 저의 그때의 경험을 얘기하라면 제가 누구 부를 대상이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여러분 미국에 혼자 딱 떨어졌는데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고 누구를 부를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끔찍한가. 야, 내가 이 기가 막힌 절망의 터널을 지나는 동안에 내가 누구한테 날 좀 도와줘요, 날 좀 도와줘요, 좀 날 좀 도와줘요, 이렇게 부를 대상이 없는 거예요. 내가 누구 신의 이름을 아나, 내가 뭐 들어를 받나, 복음을 들어를 받나, 부를 대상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끔찍하고 비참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기가 막힌 시간을 지나면서 저의 비참한 삶이 꼭 썩은 쓰레기통에 엎어진, 시궁창에 엎어진 것 같은 그런 저의 삶의 용기가 두려워서 이 세상을 맞이할 수가 없고 나를 미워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 만나기 직전에 자학증에 시달리는 불쌍한 청년이었습니다. 이 병신 같은 왜 태어나서 죽지도 못하고 이 짓 하나, 자살도 모질질 못해 성공을 못하고 이 비참한 지경에 살았다는 느낌이 들지 않던 어느 날 내가 부를 수도 찾을 수도 없던 한 분이 내 인생에 더는 더 내려갈 밑바닥이 없는 그때에, 가장 실패했을 그때 날 찾아와서 누군가 날 일으켜 주신 거예요. 형상으로 말하자면 그때 그분이 나한테 들려준 건 굉장한 신학적인 얘기가 아니고요, 여기 현란한 성경 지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참 특별한 섭리로 피할 수가 없이 저를 교회로 몰아넣으시고 이 복음을 듣게 하셨어요. 근데 아주 단순한 요한복음 3장 16절이 내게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오더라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이 단순한 구절이 제게는 어떻게 해석되어 오는가 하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조물주라고 하는 신이 있는데, 그 우주가 감당 못할 신이 있는데, 이 신이 피조물 중에 가장 실패작, 제일 찌끄러기 같은 놈, 쓰레기 같은 놈, 그걸 사랑하다 사랑하다 이 피조물에 미쳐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준 미친 신의 사랑의 얘기, 픽션 소설로 들어본 적 있으세요? 나는 이런 주제를 들어본 적도 없고, 이게 나한테 개인적으로 이게 깨달아지는데, 이 단순한 말씀이 내 안에 깨달아지는데 성령께서 믿게 하셨겠죠? 이 사실이 간단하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널 사랑한다. <laughs> 제가 지금은 제 목숨보다 더 사랑하는 우리 주님이 저한테 찾아오셔가지고 내가 그분을 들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잖아요. 기가 막힌 상황으로 나를 몰아서 그 절망의 순간에 자학증에 시달리고 있을 때 기가 막힌 역사로 나를 몰아서 교회 앞에 서게 하시고 거기서 복음을 듣게 하신데, 신학적 대단한 진리 뭐 이런 거 말고 성경 간단한 이 구절을 통해서 십자가 복음이 단순하게 들려졌는데, 그게 이 절박하고 가난했던 내 심령 안에 이게 그냥 믿어진 거예요. 그 주님이 들려주신 딱 한마디가 내가 널 사랑한다. 한마디 더 깨닫게 해주신 말은 너는 망한 술집 아들 놈이 아니고 넌 내가 너를 대신해 죽을 만큼 너는 소중한 놈이다. 그게 그냥 내 여기에 이게 그냥 난 그거 픽션 소설이라도요. 난 평생 미쳐서 살다가 죽을 것 같더라고. 그냥 소설 얘기라도. 근데 그게 사실로 내 심령에 믿어졌으니 내가 어떻게 뒤집어졌겠어요. 이게 실제가 된 거니까. 이게 회까닥 뒤집어졌습니다. 진짜 홀랑 미친 거죠. 아니, 홀랑 미친 겁니다. 여러분, 그냥 미쳤다는 말하고 홀랑 미쳤다는 말은 차이가 있는 겁니다. 벗었다는 말도 그냥 벗었다는 말하고 홀랑 벗었다는 말하고는 내용이 다른 것처럼 미쳤다는 말이 그렇습니다. 아주 진짜 홀랑 미쳤습니다. 그날 이후로 누가 제자 훈련 가르쳐준 것도 아니 70대 초니까 예수님을 만났는데 이 좋은 이거를 어떻게 내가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신 주님 앞에 이 감사를 표현할 줄 모르겠더라고. 그때 제가 서원한 게 무소유로 살겠다고 서원을 했어요. 그리고 나 그날로부터 시작해서 주의 종으로 부름받는 이 전임 사역자로 부름받는 동안까지 10년을 신앙생활 한 교회에서 했는데요. 그날부터 10년을 눈물로 찬송을 부르면서 살았어요. 눈물로. 그것도 아주 traditional한 이 찬송가만, 그것도 전혀 리듬이나 멜로디가 필요 없는 시골 교회에서, 옛날 한국의 70년대 시골 교회란 분위기가 어떠냐면 할머니들하고 아줌마들만 나와가지고 반주도 없고 박자도 없어. 그래가지고 보통 찬송이 600곡이 다 한 곡이지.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장이 바뀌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동 날마동 나아갑니다. 이제 이렇게 부르는 찬송 거기에 노인네들 틈에 껴가지고 아줌마들 틈에 껴가지고 젊은 놈이 거기 껴가지고 찬송을 부르는데 멜로디 없어도 좋고 리듬이 없어도 좋은데 난 무슨 노래가 이런 노래가 다 있어. 나는 기생 누나들이 가르쳐준 아 굳세어라 금순아 신라의 달밤 이런 거밖에 모르던 놈인데 어떻게 무슨 가사 이런 게 다 있냐고. 10년을 눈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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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생활을 했어요. 너무 고맙고 감격하고 어떻게 나같이 버림받은 놈, 불쌍한 놈을 어떻게 이렇게 사랑하실 수가 있나. 안 줘도 좋았어. 다른 거 다 필요 없었어. 나한테는 주님이면 충분했어. 이렇게 미쳐가지고 주님 앞에 막 처음 신앙생활 뜨겁게 시작을 하는데, 난 천국 예수 믿으면 천당이 안 믿으면 지옥 그래가지고 난 천당 진짜 예배 드리다가 천당 들어가신 줄 알았어요. 모르니까 나는 안 못하잖아. 그래서 예배 시간마다 언제 나 데려가나 이런 생각으로 그러고 기다렸다고요. 지금도 주님이 증인이시면 나 정말 천국 가고 싶은 사람이에요. 복음을 위해서 나를 남겨놓는 목적 외에 나 정말 주님 천국 빨리 가고 싶은 사람이거든. 왜냐하면 천국은 나한테 이 세상보다 훨씬 더 실제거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거기 가 있고, 내가 그렇게도 목숨보다 더 사랑하는 우리 주님 거기 계시고.
그런데 문제는 주님이 빨리 천당 안 데려가는 데서부터 문제가 복잡하게 꼬이기 시작했다 이겁니다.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믿으면 곧바로 천당 데려가 버리면 고민할 것도 없잖아. 부흥회를 왜 해, 우리가. 이 어렵게. 솔직한 말로. 그런데 주님이 안 데려가시니까 웬 여자가 나를 하나 따라다니기 시작했다고요. 아니, 이건 중요한 얘기예요. 그 여자가 날 따라다녔다고. 내가 그 여자를 따라다닌 게 아니고. 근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미안해 같이 살기를 시작했죠. 너무 따라다니니까. 그래서 이제 애들을 주님이 다섯을 주셨어요. 다섯 주셨는데 이름 지은 거 보면 저희 집안 분위기가 이해가 되실 거예요. 큰 애는 요한계시록 2장 10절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생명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해가지고 어떻게 나 같은 죄인놈의 가문에 세상의 천하도 못 바꾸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나 싶어서 죽도록 충성하라 그래서 김충성. 그 다음에 둘째 아이는 인애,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 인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부담스러운 찬송. 그 다음에 <laughs> 응답. 이것도 딸이야. 응답이가. 응답하라 오바. 이래서 선생들 중에 얘 이름을 잃어버린 선생이 없대. 그 다음에 막내는 선교 그래요. 그래서 이 자식은 아야 운명적으로 이름이 선교니까 취직할 생각도 못하고 또 사업할 생각도 못하고 자기는 운명적으로 받아들였대요. 그래가지고 이 다섯 아이를 낳는데 내가 내 인생의 가장 큰 사건 하나 말하라면 천할 주고도 못 바꾼 사건 하나는 예수 믿는 사건이잖아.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복음을 전해줄 수 있는 내가 이거 알은 거 아니야. 이래서 아이들에게 내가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일이 있다면, 주님이 말려도 부탁을 해서라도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건 선교사밖에 더 있어요. 그래서 논스톱 난놈질로 다 선교사를 바쳐버렸어요. 그리고 나중에 애들한테는 계속 입력시키면 되니까. 너는 이미 바쳐졌다. 그런데 주님은 순수하기 때문에 한번 받은 걸 절대 안 놓친다. 그래서 뭐 도망 다녀봤자 작살맞은 고래처럼 힘이 있을 때는 피를 흘리고 다니다가 나중에 피 다 빠지면 이제 끌고 오면 이렇게 해서 잡아먹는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얘기를 슬슬 그냥 해줬어요. 그냥. 그랬더니 다 알아듣더라고. 알아들어서 다 운명적으로 선교사가 됐죠, 지금. 그래서 저희 가족들한테는 선교라는 말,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돼야 된다는 말, 잃어버린 영혼이 구원받아야 된다는 말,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말, 주님 다시 재림하신다는 말, 이건 저희 여러분이 사용하는 사업 단어보다 훨씬 현실적이에요. 저희는 문자대로 믿거든요. 저희 가족에게 예수라는 말의 의미는, 십자가라는 말의 의미는 적어도 그런 정도예요. 그래서 이 아들놈, 이 아이들이 얼마나 운명적으로 받았는지 막내 이 자식이 김성규라는 놈이 이게 중학교 3학년을 글쎄 이런 미치광이 같은 집안에서 저희 부모 둘을 완벽하게 속이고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짓을 다 했어요. 모태신앙들만 다 데려다가, 그것도 상위권 안에 10위권 안에 드는 애들 모태신앙만 다 불러다가, 너네 나중에 이 학교 중학교 마치고 나면 너희가 이제 죄를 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때 빨리 져야 된다. 이러고는 애들을 다 데리고 다니면서 별짓을 다 하고 돌아다녔대, 이 자식이. 글쎄 나중에 그걸 우리 몰랐잖아요. 한꺼번에 와, 황당하게 짝이 없고. 그래서 나 너무 기가 막히고 그래서 내가 그놈 하여튼 어떻게 패다가 안 돼서 너 좀 이제 너 아무래도 숨을 그만 쉬어야 되겠다. 그랬더니 숨을 더 쉬고 싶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럼 숨 쉴 짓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어? 너 왜 이따구 짓을 했어? 그랬더니 그 내용을 종합해 보니까 이런 생각이 너무 앞서간 거예요. 뭐냐면 자기는 한 번도 선교사가 안 된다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대요. 그럼 너 그 말하고 지금 이따구 짓을 한 거하고 어떻게 그게 맞는 말이냐 그랬더니 맞는데 어떻게 맞냐 그랬더니 자기는 어차피 선교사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기 때문에 나중에 선교사가 된 다음에 타락을 하면 얼마나 많은 영혼을 다치겠냐 이거야. 그러니까 빨리 타락하고 회개를 한 다음에 선교사가 돼야 된대. 이래서 깊이 생각한 나머지 그렇게 타락을 했대네. 나 이런 무둥이 같은 놈하고 같이 살아요, 저희는. 하여튼 그래가지고는 <laughs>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분이시죠. 제가 몇 년 전 제 아들이, 큰아들이 웩이라고 하는 선교단체에 소속해서 1차 한텀 사역을 서부 아프리카 기니비사우라는 나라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러시아 체첸으로 두 번째 텀을 하고 갔는데, 거기 가기 전 중간 때 아프리카 마치고 들어와서 저희 아이들이 다 일찍 외국에 나가 있어가지고 한 자리에 있기가 쉽질 않아요. 그래서 그 마침 한 자리에 있던 때 제 생일을 맞이했어요. 생일을 맞이했는데 그 생일을 맞이해가지고는 아빠 생일을 축하해 준다고 다섯 아이가, 다섯 자녀들이 이남 삼녀가 힘을 합하여 케이크를 사왔어요. 힘을 합해서 케이크를 사왔는데 다섯 놈이 힘을 합했으니 얼마나 큰 케이크를 사왔겠어요. 근데 제 얼굴에 반만한 걸 사왔어요. 난 케이크 그렇게 조그만 케이크 이 땅에 존재한다는 나 그때 처음 알았어. 자식 다섯이 힘을 모아서 사온 게 케이크 내 얼굴에 반만한 거 이런 걸 사왔어요. 자식 많다고 믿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 케이크에다가 초를 꽂을 수가 없이 그냥 거기다가 해놓고는 케이크를 요만한 갖다 놓고 이제 드디어 생일 축하말을 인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축하말을 쭉 하는 중에 저희 마누라는 또 중간에 껴가지고는 말을 시작하자마자 울고 짜고 난리라는 바람에 분위기를 엉망으로 만들어놨어. 아, 진짜, 나 정말 박자를 못 맞춰줘요, 그 사람은. 그래가지고 정말 시험 들어요. 근데 그렇게 하고 <laughs> 그러고 이제 질질 짜고 이제 그러는데 이제 애들이 한마디씩 하고 하는데 저희 그 큰아들이 이제 러시아 체첸으로 떠나기 전에 큰아들이 이제 마지막 순서를 맡았어요. 그러더니 저한테 이렇게 축하의 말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아빠, 제가 서부 아프리카 기니비사우에 사역하고 있을 때 아빠 거기 방문하셨지 않습니까? 그랬지. 그때 저한테 그 카드 써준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요. 제가 기억하기에 멀지 않은 시간이니까 그 아프리카 몇 나라 서부 아프리카를 사역하고 돌아다니다가 아들이 가 있으니까 기니비사우란 나라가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고 그 진짜 현실적으로 소망이 없어요. 그 나라가 아무것도 뭐 대학이 제대로 있나 뭐 아무것도 없어요. 전기도 없으니까 수도에 전기도 없어. 거기서 village에 들어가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검은 이 아프리카 흑인들하고 청년들하고 소망이 없는 내일이 없는 그 친구들하고 거기 비썩 마른 놈이 하나 거기 붙어가지고 소망을 전해준다고 거기서 뒹굴고 같이 사역하는 아들을 같이 거기서 며칠 같이 지냈어요. 한국에서 선교사로 보낼 때 어차피 다 그 각오하고 보낸 거 아닙니까? 근데 앉아서 보낼 때 하고 제가 거기서 같이 지내는데 제가 어지간하면 잠을 못 자는 사람이 아닌데 더워가지고 밤새 앉아서 이게 부채질을 했어요. 밤새 부채질하고 잠을 설쳤죠. 삐썩 말라니 가지나 살집이 없는 놈이 한 10kg는 빠진 채로 그 소망 없는 청년들하고 같이 거기 뒹굴면서 거기 있는 놈을 주야장창 거기서 이제 섬길 텐데 그 놈을 두고 나는 서울로 와야 되잖아요. 근데 인간적인 생각이 좀 들어오면서 그 마지막 날 밤이 참 어려웠습니다. 아주 착잡하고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이때 착잡하고 마음이 어려운 저를 이거 아무래도 별 생각이 다 오고 가. 인간적인 생각에 나같이 막 굴러먹은 놈이 이런 데는 딱 맞는데 내가 이런 묶인데 아깝지 않은데 나 같은 놈 여기서 사역하기에. 근데 우리 아들은 조금 그래도 좀 나보다는 기회가 있는 놈인데 조금 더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인간적인 생각이 마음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차마 두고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을 흔들리는 제 마음을 채찍질하면서 제가 주님을 향한 저의 신앙의 고백을 담아가지고 그 꽉대기를 쭉 찢어가지고서는 제가 뭐 카드 만들고 이렇게 그런 걸 잘 못하거든요. 근데 꽉대기 하나 쭉 찢어가지고 박스 있잖아요. 그 종이 박스 이거 쭉 찢어가지고 거기다 그냥 이렇게 대강 저의 신앙 고백을 거기다 적었어요. 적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그때 제가 그 아빠 그 남겨주고 간 그 카드 거기 떠날 때까지 제가 늘 벽에다 붙여놓고 힘으로 꺼냈습니다. 그 마지막에 뭐라고 쓴지 기억나십니까? 카드를 생각해낸 것만 도 나한테는 대단한 일이에요. 근데 그 내용까지 생각을 하라는 건 이건 좀 무리한 요구였죠. 그래서 네가 내 기억력을 알지 않냐 그랬더니 <clears throat> 얼른 눈치를 채고는 예, 제가 말씀드리죠. 그러더니 마지막 그 카드에다 쓴 말을 얘기하는데 제가 생생히 기억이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날 밤 고민하며 제가 고백한 말이거든요. 거기에 제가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그래요. 아빠 이렇게 쓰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우리 땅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나자. 아빠, 제가 그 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믿음의 선배 되주셔서 고맙습니다. 저 땅끝으로 알려져 있는 러시아 체첸 민족 위에서 저의 두 번째 텀 결정했습니다. 땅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아빠 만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케이크라고 요만한 거 사다 놓고 감동은 엄청 줬습니다. 저희에게는 적어도 선교란 주제는 저희 가족에게는 그렇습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저에게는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에게 십자가는, 여러분에게 선교는 도대체 어떤 비중이신지를 묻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피해갈 수 있는 주제가 아니거든요. 내 삶을 실제로 움직이는 나의 주인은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자나깨나 안 지나서 의식하지 않아도 저절로 그 생각나고 그것만 생각하면 힘이 솟는 내가 진정 내 마음 다해 전심으로 사랑하는 그건 뭔가? 여러분, 이거 살피지 않는 한 나에게 실제가 되는 건 언제든지 내 마음의 보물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이게 바로 실제지 다른 건 상대적인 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주님 앞에 하늘나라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어떤 농부와 같다. 여러분, 주님의 이 신앙의 실제가 되는 일, 생명의 실체가 되는 일은 바로 우리의 마음 중심에 달려있는데 성령께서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진리가, 이 천국이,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기 위하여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다루시는 것입니다.